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형태에는 백이 슬그머니 이 안쪽으로 예, 이렇게 밀고 들어온 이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진짜 잘 두어야 되는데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흑돌 전체가 잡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그 지금 요런 것을 이제 밀고 들어오면 일감으로 떠오르는 수, 예, 어디가 있나요? 바로 이렇게 꼬부리는 것입니다. 일단 그냥 막는 거는 끊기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예, 초급자분들도 다 아시겠죠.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진짜 십팔 급이 아니면은 이렇게 둘 사람은 없습니다. 왜? 내 돌 일단 죽는 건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많이 이걸 잊는데, 그러면 백이 이렇게 이제 살그머니 들어옵니다. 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늘어서 끝내기를 하고 싶지만 요 형태는 도저히 이제 흑이 살릴 수가 없죠. 이으면 이렇게 젖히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이 밀고 들어오면은 흑은 이렇게 눈 딱 감고, 예, 막고 이렇게 이제 패를 해야 됩니다. 요것이 이제 일반적인 이러한, 예, 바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빈 삼각을 두면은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수들이 많죠. 후속 수단. 예, 또 하나 뭐 유력한 후속 수단 이제 붙이는 건데요. 예, 이때도 잘 둬야 됩니다. 예, 어쨌거나 흑이 이런 걸 막으면은 뭐 백이 아무렇게나 둬도 이거는 흑이 뭐 잡히게 되죠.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요거를 두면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이 이걸 빠져가지고요. 예, 이렇게 둬서 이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진짜 잘 두어야 되는데, 바로 흑은 이렇게 젖히는, 젖히는 이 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백이 끊으면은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딴에서 이제 패가 되고, 또 헤딩을 하면은 이렇게 흑이 젖히고요. 끊으면 단수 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백이 붙일 때, 예, 이렇게 둘 때 찔러도 패고요. 붙여도, 예, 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요 형태가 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때는 백에게 아주 멋진 이러한 수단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그냥 일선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거예요. 요 수는 이제 잘 안 떠오르는데, 그 이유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흑이 틀어 막으면 일단 이 백돌이 잡히니까. 하지만 아까 봤죠? 이 모양이 흑이 어떻게 된다? 살 수가 없다 이거죠. 붙이면은 여기를 붙이면 단수치고 이으면 틀어 막아서 요거는 깔끔하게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흑은 이 빈 삼각으로 이렇게 꼬부리는 이 수가 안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어디를 둬야 되느냐. 그렇다고 이제 여기 요렇게 뛰는 거. 예, 요 수는 이제 백이 이렇게 끼우면은 내가 아래로 빠져가지고, 예, 두 점을 희생해서, 예, 사석작전으로 이제 살아보겠다 이거지만, 백은 이때 이 두 점을 잡으려 하지 않고 여기를 그냥 붙여버립니다. 이으면 있고요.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흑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흑은 정말 이 모양이 위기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됩니다. 흑의 모양이 정말 위기다. 예, 이때는 흑이 일단 사는 것은 포기를 해야 되고요. 패를 낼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는데 바로 요렇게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은, 예, 아까 보셨죠? 이 인, 이 두 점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흑돌 두 점을 희생해서, 예, 뒤에서 딱 두 점만 되겠다. 단수 치면 있고요. 이으면은 요렇게 도와주고 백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은 젖히는 것이 아니라 한 칸 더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요. 요 붙인 손을 일단 흑이 연결은 못하니까, 예, 한 점을 잡겠다 이거죠. 계속해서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은 헤딩을 해야 되고요. 예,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예, 패가 나게 됩니다. 백이 이제 좀 더 이렇게 어렵게 두는 방법은 이렇게 헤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때 흑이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이으면 정말 큰일 나죠. 이거 꼬부려 가지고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이때는 흑이 아래쪽을 이렇게 젖히고요. 백이 끊으면은 단수 치고 따내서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정말 아주 중요한, 중요하고 재미난 이러한 형태인데, 요 이의 일의 급소를 여러분들이 이런 건 찾아야 됩니다. 예, 요 문제는 실수하기, 진짜 실전에서 나오면 바로 돌 때 실수하기 아주 딱 좋은 이런 형태죠. 예, 거의 대부분은 이제 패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 수는 좀 발견하기 그렇게 쉬운 수는 아니에요. 자, 지금도 백이 아까도 밀고 들어왔는데 지금도 밀고 들어온 이러한 모양입니다. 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둬야지 이제 살릴 수 있느냐 이건데, 예, 이게 첫 번째 수를 발견한 다음에도 이제 백의 이 함정수에 걸려들기 딱 십상인 이러한 모양입니다. 일단 흑은 이 백돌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예, 뭐 첫 수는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발견하시겠죠. 뭐 기록이 약하신 분들은 뭐 이런 거 이-, 있거나 요런 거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 두는 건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넘어 연결해서, 예, 안 되고요. 이거는 뭐 아무렇게나 둬도 안 되죠. 예, 이건 진짜 석점만 살리려고 둔 거기 때문에 진짜 초심자들 아니면 거의 두지 않는.
그래서 백의 이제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이제 아니 흑의 첫 번째 수는 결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뒀을 때 백이 뭐를 두느냐, 이렇게 헤딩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번개같이 흑은 여기를 단수를 치는데요. 이제 절대 선수니까 이거 교환을 하고 이렇게 단수 쳐서 이 한 점을 내가 잡고 중앙 한 집과 해서 같이 살겠다 이거죠. 근데 이때 흑에게는 예, 정확한 수순을 두었어야 하는데, 뭐냐면 이제 단수 칠 때 백이 여기를 받아주질 않습니다. 백은 이 석점을 끊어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따내면 흑 석점을 따내고요. 이으면 단수 치고 또 위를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거 흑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 백이 이렇게 찝어왔을 때 어디를 둬야 되느냐, 그냥 가만히 이렇게 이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열심히 뭐 공격을 해도 예, 요거를 나가면은 단수 치면서 이 한 점이 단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먹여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분하게 백은 한 점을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결국 흑이 두 집 내고 산다. 예, 조급하게 굳이 이거를 단수 칠 이유가 없다 이거죠. 그리고 백이 왜 여, 여기를 먼저 이렇게 찝냐면은 요거 도도 마찬가지인 건 똑같습니다. 근데 흑이 백이 이런 걸 이런 식으로 이제 둬버리면은 흑이 받을 게 너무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함정 같은 게 거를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요 백이 찝는 이수가 바로 함정수인데, 요 함정수를 잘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 함정수를 잘, 상대방의 함정수를 잘 넘어가야 된다 이것입니다. 자, 지금 흑이 예, 요 귀의 모양이 아슬아슬한데 예, 첫 번째 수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이건 뭐 비교적 쉬운 문제인데, 자, 일단 흑이 살려고 하면은 일감 어디 이런데 이제 떠오르죠. 왜? 요 형태가 이제 사는, 사는 모양이니까. 예, 뭐 백이 이런 거 두면은 이렇게 사는 모양이죠. 근데 요거를 두면 이제 백이 이렇게 붙여서 지금 자충관계 때문에 패가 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백이 이걸 찝으면 흑은 요렇게 두고요. 이 귀에서 딱 두 집 내고 살아야 되는데, 예, 백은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흑을 보내주질 않아요. 이거를 먼저 찝질 않고 여기를 붙여버립니다. 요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그럼 흑이 이거를 이제 따내야 되는데 백이 따내버리죠. 아니, 흑이 먹여치면 백이 따내버리죠. 계속해서 흑이 단수를 치면은 예, 먹여치는 수가 좋아가지고요. 흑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이 이제 좋아 보이는데, 만약 흑돌이 이렇게 하나 삼의 자리에 있다고 하면 이제 이 형태가 사는 건데, 지금은 여기에 흑돌이 없기 때문에 절묘하게 귀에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 예, 뭐 둘 수 있는 곳이 그럼 한 군데밖에 없는데요. 예, 꼼꼼하게 잘 살펴야죠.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이렇게 두는 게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흑 한 점을 단수를 치는데요. 그러면 흑은 이렇게 뒤에서 또 단수를 치고요. 백이 따를 때 늘어서 그래서 두 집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때때로는 내 돌을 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데 요 한 점, 예, 요 한 점 살리고 싶죠. 왜? 이렇게 둬서 살 수 있으면 뭐 이런 게 들여다놓은 것도 선수가 되니까. 예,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과감하게 나의 돌을 버릴 줄도 어떻게 해야 된다? 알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이의 일 자리에다 두어야 되고요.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돌려쳐가지고 이거는 깔끔하게 흑이 안에서 두 집을 나-, 내고 살게 되는 이러한 모-, 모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